9월 18일 금요일 오전 4시 30분입니다. 새벽 루틴을 시작하겠습니다. 어제 아이들이랑 산책 갔다가 코스모스를 발견했는데요. 이제 진짜 가을인가 봐요. 어제 집에 와서 꽃병에 꽂아봤습니다. 오늘 읽을 책은 12살의 부자가 된 키라입니다. 이 책은 52주 독서 모임에서 선정된 세 번째 책인데요. 일요일까지 리뷰를 써야 되기 때문에 빨리 읽도록 하겠습니다. 부자 아저씨의 중요한 조언. 첫째, 다른 사람들의 문제를 해결해 줄 방법을 찾아라. 둘째, 네가 알고 있고 할 수 있고 가지고 있는 거에 집중하라. 이 두 가지 방법만 가지고 있어도 부자가 될 수 있는 지름길이라고 합니다. 6시 5분 이제 블로그 글쓰기를 다 했습니다. 여러분, 유튜브에 제 블로그 주소도 올려놨으니까 한 번씩 구경 오세요. 오랜만에 바닷가로 운동을 왔습니다. 바람은 안 불어서 파도는 잔잔하네요. 한번 파도를 보러 가볼까요? 오늘 다짐은 일단 얕은 파도에 뛰어들어라. 위험한 걸 알고 시작하는 거다.
파도든 무슨 일이든 일단 시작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. 모두가 위험한 걸 알고 뛰어드는 겁니다. 대신 너무 깊고 넓은 바다 말고 얕은 바다부터 시작해 봅시다. 여러분, 오늘도 뭐든지 시도해 봅시다. 화이팅!